사랑, 열정, 그리고 힘. 이 세 가지 단어는 지금 진해성을 설명하는 가장 강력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음악과 메시지는 사람들의 일상 속에 스며들어 헤드라인을 장악하는 거대한 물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노래를 듣는 순간 우리는 곧장 감정의 깊은 곳으로 끌려 들어갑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성 그 이상입니다. 듣는 이의 마음을 관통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 안에는 사랑의 아픔도, 열정의 불꽃도, 삶의 무게도 담겨 있습니다. 최근 각종 미디어에서 진해성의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악 차트, 콘텐츠 플랫폼, 커뮤니티 모두가 그의 이름으로 가득합니다. 헤드라인마다 진해성의 이름이 자리 잡고 그의 음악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이 전하는 사랑은 흔한 사랑의 감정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진심을 솔직하게 노래합니다. 그래서 그의 음악을 듣는 이들은 단순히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공감하고 위로를 받으며 때로는 위로 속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그의 음악에는 열정이 스며 있습니다. 진해성은 오랜 시간 무대와 거리에서 노래해 왔습니다. 그 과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연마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 열정이 하나의 폭발적인 힘으로 사람들에게 전달되었고 그 힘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노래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삶의 동반자로 여깁니다. 그의 음악이 필요한 순간마다 그 목소리를 떠올리며 위로를 받고 응원을 받습니다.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진해성의 가사 하나, 목소리 한 음이 공유되며 감동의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랑, 열정, 힘 이 세 가지가 결합할 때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하나의 운동이 됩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그 운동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삶을 다시 바라보고 사랑에 대해 다시 생각하며 자신의 열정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진해성의 무대 위 모습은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관객과 눈빛으로 교감합니다. 관객의 박수, 환호, 눈물 모두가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 속에서 하나로 이어집니다. 진해성이 음악을 통해 전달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당신의 감정은 소중하다. 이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고 때로는 삶의 방향을 바꿔주기도 합니다. 그의 음악은 외롭고 힘든 순간을 함께하는 친구 같은 역할을 합니다. 미디어는 진해성을 다양한 각도에서 조명하고 있습니다. 음악성, 인간적 매력, 그리고 그의 꾸준한 노력까지 모두가 헤드라인의 소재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지 유행을 따르는 아티스트가 아님을 증명합니다. 최근 공개된 인터뷰에서 진해성은 음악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음악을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는 것이 자신의 목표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이 지금처럼 큰 반향을 일으키는 이유입니다. 사랑은 우리 삶에서 가장 강력한 감정 중 하나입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이 사랑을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까지도 노래로 풀어냅니다. 그래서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 깊이 사랑하게 됩니다. 열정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진해성은 자신의 열정을 음악에 쏟아부으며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열정은 음악 안에서 힘으로 변하고 사람들의 삶을 움직이는 동력이 됩니다. 힘. 진해성이 가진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입니다. 그는 노래 하나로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고 소셜미디어와 뉴스 헤드라인을 장악할 정도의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메시지는 이제 하나의 문화적 상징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사랑과 열정, 힘이 어우러진 진해성의 음악 세계는 우리가 흔히 듣는 가요와는 다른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감정의 흐름을 꺼내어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용기를 얻으며 때로는 자신의 삶을 다시 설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호응을 넘어 진정한 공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공연에서 진해성은 팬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 장면은 영상으로 공유되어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으로 남았습니다. 진해성은 그 자리에서 노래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함께 울고 웃었습니다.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사랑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는 사랑의 깊이와 아픔, 회복의 과정을 진솔하게 표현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래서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의 삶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열정은 결코 식지 않습니다. 진해성은 늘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해 나갑니다. 이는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줍니다. 사람들은 그의 변화와 성장을 지켜보며 함께 응원합니다. 힘은 단지 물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진해성이 가진 힘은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감정의 힘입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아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적 여정은 지금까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시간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색깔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의 흔적으로 남아 계속해서 번져나갑니다. 미디어 헤드라인에 자주 오르는 이유는 단지 그의 인기가 아니라 그의 음악과 메시지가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는 뉴스가 되고 사람들의 일상이 됩니다. 사람들은 진해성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확인하고 때로는 치유를 받습니다. 그의 음악은 일상의 배경음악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순간에 함께하는 동반자가 됩니다.
진해성의 라이브 공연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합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며 관객과 하나가 됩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정의 연결입니다. 사랑, 열정, 힘이 결합된 그의 음악은 지금 우리 시대의 한 장면을 대표하는 사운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움직임으로 진해성을 중심에 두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을 듣는다는 것은 결국 인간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그의 음악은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함께 울어주며, 또 때로는 새로운 결심을 하게 만듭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의 경험을 떠올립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각자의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진해성이 사람들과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진해성이 전하는 사랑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특정한 감정이나 상황에 국한되지 않고 삶의 여러 순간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구분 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사랑하게 됩니다. 열정은 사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입니다. 진해성은 그 열정을 음악에 담아 전하며 그 결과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 과정을 증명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힘은 지속되는 것입니다. 진해성이 가진 영향력은 한순간의 화제가 아니라 지속적인 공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그저 듣는 음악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고 느끼는 삶의 한 조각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우리 삶의 배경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미디어가 그의 음악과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수많은 평론가와 팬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이 가진 힘은 앞으로도 계속되리라 예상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사람들의 삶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